오늘은 된장술밥, 삼겹살, 소세지, 쌈야채 잘 먹겠습니다. 이거는 먹다가 밥 넣어서 된장술밥 만들어 먹을게요. 새로 산 소맥잔. 아니 근데 맥주는 우리
<laughs> 좀 자연스러웠다. 잘 먹겠습니다.
한잔하세요.
짠.
짠. 짠. 바로 이거는 양파쌈. 바꿔도 되겠다. 대강 해도 맛있으니까.
감자까지 넣어주다니. 그 센스가 아주 그냥.
감자 잘 익었는데? 싹 녹는다. 치즈 킬바사.
또 이것도 있었네. 마트에.
엄마.
장난 아니고.
여러 개 있었는데. 맛을 몰라서 내가 안 사왔거든. 맛이 없을 수가 없지. 이거. 초점이 잡힌지 안 잡힌지 모르겠네.
아, 예. 조심하라니까. 뭐. 김치 너무 맛있다.
가스버너 체인지 두 병째. 안녕하세요.
네.
이거는 펄펄 끓이면서 이제 찌개 역할을 해줘야지 또. 삼겹살 한잔 하세요.
근데 내가 양파 조금만 넣어서 그런가? 안 매워.
이건 좀 야무지게 쌌으니까 솔직히 구부!
아,
아, 될 것 같은데 여보.
안 돼, 안 돼. 이 돼요? 아, 응, 응, 돼, 돼.
이제 되지? 아니, 아껴도 됐네.
아까 냈지, 여보.
구부.
진짜 맛있어.
이게 너무 빨리 끓어서 물 추가.
물추.
짠! 아, 저 TV에서 저가 저한테 짠 하길래.
응.
오늘 좀 컨디션이 괜찮네. 야, 한번 집에서.
방금 제가 봤는데 깻잎이 4장이에요? 3장이에요? 4장이요?
새벽 막짠.
세막.
밥 추가. 이제 술밥. 뽀잉! 가위. 가위가위뽀! <laughs> 네 병, 짠.
큰일 났다.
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 오늘 메뉴 칙이네. 와. 아, 이미 1,000원 다 되었더란데.
그럼 난 어제 단련시켜놔야
끌까? 좀 더 끓이고 끄자. 안녕하세요. 짠! 이제 술밥이랑
밥 먹어야지.
아껴놨던 이거 소시지 하나 딱 먹고.
그거 왜 아끼는데? 그거 왜 아껴? 여보 먹어. 다 먹어. 아, 진짜 감자 미쳤는데? 아, 감자 만드는
이 누가 만든 거지? 아, 된장찌개에 그냥 밥 비벼 먹다가 너무 뜨거우니까 술 한잔 한 건가?
감자? 아,
와, 이거 된장국밥 진짜 잘 만들었네.
오늘은 가정의 날이니까 짠!
가장의 날? 가장?
가정의 날.
가장. 와, 진짜 레전드인데?
맛있어. 응! 이제
안녕하세요. 이거 어차피 막병이니까 이제.
여보, 근데 난 조금 막잔. 됐다.
짠! 안녕하세요. 아, 진짜 맛있다.
소세지?
미쳤나봐, 이거. 진짜 좀 레전드인데? 이 정도 온도가 딱 먹기 좋은 것 같아. 이거보다 더 뜨거우면 진짜 이미 천장 되어가지고. 그럼 다행이네.
여보 두 개 먹으면 돼? 나 있어.
오늘 이거 진짜 잘한 것 같아.
그 맛있다고 했잖아.
오, 맛있네. 아, 오, 진짜 잘했네.
좀 많이 끓여야 되네.
막창입니다. 안주가 너무 많은데? 이거 좀 아껴 먹을까요? 좀 아껴 먹고. 이건 아껴 먹고.
그 다 여보 거야. 전부 다.
난 쌈장 안 좋아. 난 깻잎 4개 남은 거, 양파, 김치, 삼겹살, 마늘. 오, thank you. 너 먹어도 돼?
어, 그럼 너 거야.
오, thank you. 뭐, 이거 먹어도 돼?
그것도 다 너 거야.
못하는 거야? Thank you. 막잔, 한잔하세요.
짠.
짠!
맛있지?
술 다 먹고 이제 끝났으니까 해장 타임.
해타. 저도 해장 다.
맛있다. 너무 맛있어. 맛있어.
음. 음.
제아의 종소리 아니에요. 아직 아니에요. 클리어. 뚜뚜뚜뚜 뚜 뚜.